네, 안녕하세요. 박선생TV입니다. 예, 오늘은요, 이번에 린트니스PT를 하셔서 받으신 퓨어 엘릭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퓨어 엘릭서는요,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번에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린트니스 출석체크 이벤트라고 해서 이게 고급 드다로 뚫을 수 있는 요 프리미엄 출석 체크를 줬죠. 마지막에 21일째 보시게 되면 엘릭서 100% 제작권 이벤트라고 해서 요 이제 엘릭서가 35개랑 엘릭서 100% 제작권, 그 다음에 마물의 기운이라고 80개가 들어가는 이제 확정권을 한번 줬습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21일 다 체크하신 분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고급 드다로 뚫으시려면은 과금을 조금 하셔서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뚫으신 분들 요거 방법하고요. 그리고 나는 확정권이 없다, 근데 퓨어 엘릭서가 35개 이상이 있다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추가적인 팁으로 또 나머지 퓨어 엘릭서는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도 제가 영상에다 한번 담아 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로 이번에 린트니스PT에 대해서 이제 32개를 보통 55 미만으로 예보를 하셨으면은 32개를 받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오래 하셨던 유저분들, 복귀하셨거나 하신 분들은 보통 지금 가지고 있었던 것도 있어서 35개만 이상만 되시게 되면 도전을 하거나 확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방법은 여기 지금 보여드렸던 대로 이제 이번에 이벤트 하는 내일 모레면 끝나죠. 이제 수요일이면 끝나는데, 보시면은 지금 21일까지 다 찍게 되면 엘릭서 100% 제작권 이벤트를 줍니다. 요거는 간단하게 그냥 빨리빨리 설명을 드릴게요. 기란마을의 상점 옆에 있는 프레야라는 이벤트 제작, 여기 제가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여기 NPC가 있어요. 눌러보시게 되면 제작 누르시고 특제 엘릭서 상자라고 있습니다. 저걸 받으신 분들은 퓨어 엘릭서 35개랑 마물의 기운 80개, 그 다음에 100% 제작권 1개 이렇게 해가지고 요 특제 엘릭서 상자를 받게 되는데요. 마물의 기운은 개당 한 6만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480만, 68, 48이니까 480만원대 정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퓨어 엘릭서 35개, 100% 제작권, 요거는 이제 아까 고드다 그거를 과금을 조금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시게 되면 엘릭서 상자를 받습니다. 엘릭서 상자는 내가 고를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랜덤으로 어차피 떨어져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콘도 나올 수 있고, 뭐 덱스도 나올 수 있고, 뭐 인트도 나올 수 있고, 운이 좋으면 제가 원하는 게 받지만, 만약에 다른 거 나는 뭐 인트를 받으려고 했는데 뭐 콘이 나왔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N샵 가서 9,900원 해가지고 리셋을 시켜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엘릭서를 받아 찍을 수가 있는 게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예. 두 번째는 아까 말씀했던 대로 이번에 좀 늦게 복귀하셔가지고 21일 다 못 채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잠깐 뛰어가야 되니까 보세요. 자, 이렇게 쭉 뛰어가시면 요거는 이제 좀 고전적인 방법인데, 자, 마찬가지 기란입니다. 기란 창고 6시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보라색 불이 반짝반짝 올라온 데가 있어요. 하는 것 중에 보이시나요? 네. 아이고, 레이가 걸리네요. 자, 여기 보시면 요 밑에 지금 투명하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모리아라고 있어요. 제 왼쪽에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모리아 마법 연금술사라고 있죠. 자, 보시면 얘가 이제 제작을 해주는데 얘도 원래 오리지널 엘릭서를 제작해주던 연금술사예요. 눌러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게 35개, 그리고 얘네들은 확정 성공이기 때문에, 확정이 아니고 확률적 성공이기 때문에 적게 들어가요, 재료가. 그 대신에 정말 운입니다. 운 좋을 때는 막 한 번에 뜨고 안 들 때는 10번, 100번 해도 안 뜨는 분도 있어요. 자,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나 인트를 받겠다 하면은 눌러보시면 돼요. 퓨어엘릭서 35개랑 마물의 기운 2개로 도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퓨어엘릭서 35개 이상 있으신 분들은 마물의 기운 2개만 사가지고 또는 창고에 있는 거 갖고 오셔서 여기서 이제 도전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감이 좀 오셨을 때 지르세요. 그래서 진짜 one shot one kill로 한 번에 되신 분도 있고 한 번에 몇백 개 모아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번에 이제 엘릭서 확정권 못 받으신 분들 또는 퓨어 엘릭서가 70개 넘게 있어가지고 35개로 벌써 확정을 하나 하고 나머지 있는 분들은 여기 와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즘에는 꼭 여기 안 와도 되는 게 RTC 누르시게 되면은 통합 제작이라고 요즘에 생겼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기타에 엘릭서라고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 똑같은 게 여기 뜨거든요. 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원하는 장소, 난 성당에서 하겠다, 난 아지트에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엘릭서 눌러가지고 퓨어 엘릭서 마무리 기한 다음에 제작 밑에 있는 제작 눌러주시게 되면 똑같이 확정으로 하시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퓨어 엘릭서를 기본적으로 진짜 엘릭서를 찍는 방법을 두 가지, 그러니까 확정권 한 거랑 확정 안 한 거랑 요거의 차이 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거, 엘릭서가 35개가 없어요. 또는 나 짜잘하게 10개 미만으로 갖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활용법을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똑같이 통합 제작을 눌러주십니다. Alt C를 누르시게 되면 통합 제작이 뜨고요. 통합 제작의 대표적으로 짜투리 퓨어 엘릭서로 쓰는 템들이 있어요.
만드는 재료를. 자, 방어구를 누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그나마 좀 써서 돈을 좀 벌 수, 아덴화 시키는 거죠, 말 그대로. 자, 첫 번째 노하우를 보여드리면 방어구의 갑옷에 가시게 되면 신성한 요정족 황금 갑옷이라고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재료가 지룡의 비늘 5개가 들어가요. 지룡 비늘 지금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리고 환상의 보석 50개가 들어가죠. 자, 지룡의 비늘 옆에 보면 이렇게 옆에 화살표가 조그만 게 있어요. 네, 요런 건 한 번씩 다 눌러보시면 나중에 공부가 되실 거예요. 근데 얘는 제일 많이들 판매를 하시는데 전체 창에들 많이 올라와요. 그 이유가 뭐냐면 눌러보시면 지룡 비늘을 대체해서 퓨어엘릭서나 신성한 갑옷 조각을 할 수가 있, 얘는 좀 구하기 힘들고 퓨어엘릭서가 자꾸 하고 나서 조금 남죠. 그럼 5개로 바꾸게 되면 재료가 퓨어엘릭서 5개로 됩니다. 그럼 만약에 나는 40개를 갖고 있어가지고 확정권을 35개 쓰고 퓨어엘릭서가 5개 남았는데 다음에 또 확정권을 위해서 모아놓으신 분도 있지만, 아니 나는 됐어 그냥 퓨어엘릭서 쓸랜다 그러면은 요런 걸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요건 보시면 퓨어엘릭서 5개하고 환상의 보석 50개인데 얘도 또 환상의 보석도 비싸잖아요. 그럼 얘 아덴이 난 있어요. 만약 예를 들어서 아덴으로 바꾸게 되면 아덴 500만으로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퓨어엘릭서 공짜 이제 막 받은 게 있어서 500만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전체 창 같은 거 보시면은 보통 7 신요판이 한 800대, 800만대 정도 나올 거예요. 7, 800만원대. 그러면은 500만 원 딱 들어가니까 한 2, 300만 아덴은 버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이제 요정족 판가보다 파는 분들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확정이니까요. 하시는 게 있고, 또 두 번째로 그냥 퓨어엘릭서 5개도 없다. 근데 난 2개는 있다. 그러시게 되면 자, 신성한 요정족 방패. 얘도 지룡비늘 2개죠. 자, 이제 감이 오죠. 옆에 보시면 화살표 누르시면 지룡비늘 2개가 퓨어엘릭서 2개로 바뀝니다. 환상의 보석도 25개인데 바꾸시면 250만. 그러니까 거의 한 개당 10만 꼴이라는 거죠. 그래서 250만에 퓨어엘릭서 2개. 퓨어엘릭스는 가격을 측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아덴 250만보다 좀 비싸게 요정족 방패가 팔리니까 그렇게 해서 아덴화 시키는 이렇게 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거는 퓨어엘릭서는 지금 이제 본인 스탯을 누르게 되면, 자, 컨트롤 A 누르시게 되면 스탯 정보가 뜨잖아요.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엘릭서, 얘는 지금 87레벨이니까 13개까지 찍을 수 있는데 지금 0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까지 찍어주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1순위로는 퓨어엘릭서가 저런 잡템을 만드실 거 아니면 그냥 계속 모아두는 게 좋습니다. 계속 이 게임을 하면서 내가 세질 거면요. 그래서 엘릭서를 하나 확정권 하게 되면 13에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운 좋게 또 확정 아닌 걸로 하셔서 해서 2, 3, 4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엘릭서에 사람들이 목숨을 거는 이유는 스탯 하나하나에 엄청나게 캐릭이 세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퓨어엘릭서는 정말 필요 없게 보조로 버리지 않는 이상 모아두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에서 질문을 주셨던 분 때문에 분이께서 볼 수 있게 이제 급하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확률도 운이 좋으면 한 번에 뜨니까 한 번에 뜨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